예, 우리 또 이웃 부활주일을 맞고 또 이웃 초청주일을 맞아서 이렇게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예, 그거를 꺼주고 제 것만 띄우고 있어요. 제 것만. 설교 파워포인트만. 예, 예, 됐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새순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문수 목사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제가 먼저 시 한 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화꽃 옆에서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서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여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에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아멘. 여러분 유명한 시지요. 뭐 다는 알지 못하지만 뭐 첫 구절 정도는 다 외우고 있는 그런 유명한 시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이 피우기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소쩍새도 울었고요. 천둥도 구름 속에서 울었고요. 또 그립고 아쉽고 가슴 조이던 수많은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그 간밤에 무서리가 내리고 모든 세월 모든 것들을 또 견딘 이후에 한 송이 국화꽃이 핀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또 이웃 초청잔치 우리 주일을 맞아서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 중에는 형제분, 또 부모님, 또 남편, 아내, 또 형제 자매들, 친구, 또 이웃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기까지에 많은 분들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저 여기 와 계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한번 와줘야지. 아이고 안 가면은 막 끝까지 또 괴롭혀서 그냥 한번 가주고 말지. 뭐 다양한 그런 이유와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와 계시지만요. 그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인도하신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 어머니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기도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가장 절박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사는 겁니다. 사는 것. 죽음에서 사는 것. 저도 여기 이 자리에서 목사가 되어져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말씀을 대언하고 있지만요. 우리 어머니가 저 한 영혼을, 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무려 15년이 넘는 세월을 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기까지 한 번만 와달라. 우리 교회 한 번만 와달라. 제발 한 번만 와봐라.
겉으로는 그렇게 보였지만요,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는 저 무릎과 눈물의 세월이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 마음문을 활짝 어차피 오셨지 않습니까? 기왕에 오신 거 아닙니까? 몸만 여기 있지 마시고 마음문을 한번 열고 무슨 말을 하는가? 그리고 저게 진짠가? 정말인가? 그리고 저게 진짜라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걸 한번, 비록 이 20, 30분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완전한 터닝 포인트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온 새순교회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기도하며 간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왕 오신 김에 마음문 여시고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한 제목, 설교 제목은요, 영원한 행복이 여기 있습니다라는 겁니다. 영원한 행복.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불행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요, 여러분 혹시 나는 불행해도 돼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없지요? 모두가 행복해하기를 원합니다. 요즘 TV 틀어봐 보십시오. 어쩌면 조금 더 행복해지려나 맛있는 거 먹으러 찾으러 다니고요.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까 해서 온데 여행 다니면서요, 행복을 찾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행복이 없습니다. 또 자신의 자아를 실현하면 행복해볼까 아침부터 밤 늦게 막 애쓰고 수고하고 그렇게 노력하는데도 행복은 저 멀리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가까이는 불행이 더 많습니다. 제가 어떤 자료를 한번 봤습니다. 인생이 80년을 산다고 치면요, 정말 행복하고 기쁜 시간은 80년 중에 얼마나 될까요? 한 10년? 너무 많다. 한 5년? 아니면 2, 3년? 그 통계가 무엇을 어떻게 기준으로 해서 정해졌는지 모르겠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짧더라고요. 와, 80년을 사는데 내가 진짜 마음으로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 불과 몇 날이 안 되네. 그럼 나머지 세월은 뭡니까? 눈물 흘리고 실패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고통스럽고 병들고 관계 망가져서 서로 힘들고 이런 시간들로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왜 이토록 불행할까? 그 원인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그 원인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나무가 밑둥이 잘려서 넘어져 있습니다. 저 나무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잎이 푸릇푸릇합니다. 살은 것 같습니까? 죽은 것 같습니까? 죽었습니다. 잘리는 순간에 죽은 겁니다. 뿌리로부터 분리되는 순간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잎이 푸릇푸릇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나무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될까요? 푸른 잎이 점점 누렇게 되어지고 바짝 말라 비틀어져서 마침내 흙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 나무가 밑둥에서 잘려서 죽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불행의 모든 근원은 뭘까요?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그리고 죽음의 뿌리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열매들이요. 절망도 있고 눈물도 있고 가난, 질병, 또 관계 속에서 서로 다투고 분쟁하고 전쟁하고 또 열매 없음. 아무리 애써도 열매가 없습니다. 내 입에 안 들어옵니다. 내 입에 들어온 것 같은데 없어져 버립니다. 신기루 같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는 이 설명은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 아닙니까? 대부분의 인생들이 살아가는 그런 삶 아닙니까? 그 뿌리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고요. 죽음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죽음의 열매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겁니다. 자, 왜 우리는 죽게 되어졌는가 합니다. 사망의 독침을 맞은 겁니다. 사망의 독침. 저 전갈 보이죠? 사막의 전갈. 독침 한번 빵 쏘이면 어떻게 됩니까? 쏘이는 순간에 아 하면서 독이 온몸에 퍼져가면서 열이 나고 비참한 고통을 느끼다가 마침내는 죽어져 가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대번에 죽는 게 아닙니다. 밑둥이 잘려졌다고 해서 대번에 죽는 게 아닙니다. 죽음으로 이르는 과정 속에서 모든 불행들을 다 겪다가 마침내 죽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요? 저 죄 때문입니다. 죄. 저 사망의 독침은요, 죄를 향해서 불화살을 막 쏴댑니다. 불화살을 막 쏴댑니다. 근데 그 죄가 있는 사람은, 죄와 들러붙어 있는 사람은요, 그 죄를 향해서 사망의 독침이 쏘아질 때에 죄와 함께 그 저 불화살에 맞아서 함께 죽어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죄 없다라고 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나는 죄와 상관없어. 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죄입니다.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난 원죄. 그리고 이 원죄가 뿌리가 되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죄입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뭐 간음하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은요, 이 원죄가 나타나는 여러 가지 또 다른 죄의 열매일 뿐입니다. 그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요, 그 사망의 불화살이 죄를 향해서 퓨퓨퓨 쌀 때요, 그 과녁은 죄인데 죄와 함께 들러붙어 있어서 죄와 함께 죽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죽으면 그만일까요? 죽음 이후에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이고 하나는 지옥입니다. 저는 천국 지옥 가본 적 없습니다. 뭐 갔다 온 사람들 영상을 통해 간증을 보긴 했지만, 하지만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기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하셨고요. 그리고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제게 믿음을 주셔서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또 이제 목사가 되어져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섬기는 목적도 이겁니다. 제가 천국 갈 뿐만 아니라 이미 내가 믿고 있는 천국의 삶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전하는 이 말씀은 세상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교회 아닌 곳에서 천국 지옥 얘기하는 게 있습니까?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관해서 알려주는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잘하신 것입니다. 어찌 되어졌던 정말 발걸음, 귀한 발걸음 하셨고 여러분 인생의 가장 복된 발걸음이 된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영원한 행복이 있는 곳입니다. 성경에 의하면요, 그곳엔 눈물도 없습니다. 아픔도 없습니다. 고통도 없습니다. 늙고 병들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 완전한 행복. 그리고 이 완전한 행복이 영원토록 주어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럼 반대로 지옥은 불구덩이입니다. 지옥의 불구덩이입니다. 꺼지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 지옥에 가면요, 이 사람은요, 타지도 않습니다. 뜨거운 건 똑같은데, 여러분들 혹시 불에 데어본 적 있으십니까? 불의 그 뜨거움, 그 고통은 똑같은데 타거나 죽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천국으로 갈 수도 있고 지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저기 보니까 사람들은 모두 한 번 죽습니다. 죽은 후에는 심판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이 심판대에서 어떻게 심판받느냐에 따라서 천국으로 갈 수도 있고 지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이것은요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 못합니다. 이성적으로 인간의 언어로 여러분들 설득 못 시킵니다. 이거는요 믿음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이 들려질 때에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가보진 않았지만 이것이 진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다. 진짜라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진짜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랍니까? 진짜라면. 그동안 그냥 이 땅의 것이 다인 줄 알고 이 땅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무언가 쌓고 살아가면 여기서가 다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 이것이 진짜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지막 때 이 죽음 이후에 심판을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살아오고 계십니까? 모든 사람들은 죽으면 그만이다라고 말합니다. Game over, game over. 죽으면 그만이지. 이 땅에 다지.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믿냐? 네가 가봤느냐? 하나님 있느냐? 하나님 보여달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다는 증거가 되어집니다. 제가 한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믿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박효진 장로님이십니다. 이분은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흉악한 교도소, 청송감호소, 청송교도소에서 근무하셨고요. 또 서울구치소에서 근무하셨던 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비록 교도소에서 근무하지만 그 범죄자들에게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사셨지요. 특별히 이분은 사형수를 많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사형수 아무나 사형수 됩니까? 오늘 대한민국은요, 사형당에 마땅한 사람들이 계속 살아 있습니다. 사형수들요, 그냥 도둑질 조금 하고 이런 사람들 사형수로 안 합니다. 흉악하게 악독하게 사람을 죽인 자들, 그런 자들에게 빨간 딱지 사형수를 줍니다. 그런데 이 박효신 장로님은 그런 사형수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저서가 있는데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 내용이 뭘까요? 우리 인간들은 포기했다. 저 사람은 도저히 우리 대한민국 사회 속에서 함께 살아갈 수 없다. 완전히 격리시켜야 된다. 죽여야 된다. 사형 판결을 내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완전히 변화되어져서 비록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지만 그 죽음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천국 가는 그 삶으로 할렐루야 찬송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품으로 가는 것들을 기록해 놓은 책이 바로 저분의 저서입니다. 그리고 또 그분의 친구와의 대화 중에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한 친구분이 병원에 그 영안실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나는 영안실에서 정말 돈 많이 번다. 우리 병원의 의사 선생님들보다 내가 수입이 훨씬 많다. 그 말을 듣고 장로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친구야, 그래, 돈 많이 버는 것도 좋은데 넌 매일 영안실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예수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했더니 그 친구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안다. 나도 안다. 죽음 이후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 건 난 매일 경험한다. 매일 눈으로 본다. 그래서 언젠가는 예수 믿기로 내가 작정하고 있다. 아직은 안 믿지만 반드시 내가 예수님 믿을 거다. 이유가 뭐냐? 죽음 모습을 볼 때에 예수를 믿고 죽는 사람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는 사람하고 너무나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암으로 고통스러운 그런 투병 중에 죽음을 맞는다 하더라도요, 그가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라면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평온하게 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요, 죽음 그 막 얼굴이 이그러지고 찡그린 표정으로 억지로 뭔가에 끌려가는 그런 표정을 두려워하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매일 본다는 겁니다. 그것을 보니까 깨달아지는 겁니다. 아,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 죽음 이후에 다른 게 있구나. 그래서 내 친구가 말하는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아, 이분은 지금 천국 가셨네. 이분은 지옥으로 가셨네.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친구분이 지금은 어떻게 되어졌는지 모르지만요, 여러분 그분의 그 고백을 통해서 비록 가보진 않았지만 분명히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뭡니까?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살아있어서 육체 안에 내 영혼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반드시 우리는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죽음을 경험합니까? 사랑하는 누군가를 떠나보내고 또 이웃 친지들을 떠나보내고 하다못해 차를 타고 길을 가다가 그 로드킬 당한 그 짐승들을 보면서 우리는 매 순간 죽음을 보면서 죽음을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나하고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안 죽겠다라는 분 없지요? 그러면 이 말씀에 다 여러분들에게 해당되어지는 것입니다. 죽음이 천국으로 가는 관문이 되어질 수도 있고요. 죽음이 영원한 불행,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로 가는 관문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듣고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 모두가 이 영원한 행복이 있는 그 죽음 이후에 천국으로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원하는데 어떻게 이 사망의 독침을 뽑아낼 수 있는가? 죄를 뽑아내야 됩니다. 죄를 뽑아내야 돼요. 죄가 눈에 보이면요, 흙먼지처럼 몸에 묻어 있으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에 불러서 깨끗이 씻어내면 됩니다. 근데 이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여전히 도사리고 있습니다. 내 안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을 어떻게 할까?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은 스스로 못 살려냅니다. 아니요. 이미 죽어있는 영혼은요, 스스로를 못 살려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영혼, 그 안에 성령이 없는 영혼은요, 영적으로 죽어있는 영혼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은요, 스스로 못 살려냅니다. 누군가가 살려줘야 됩니다. 사망의 이 독침을 누군가가 빼내줘야 됩니다. 근데 아무나 못 빼냅니다. 이 사망의 독침을 빼낼 수 있는 조건을 만족시켜야만 됩니다. 제가 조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죄가 없는 사람. 근데 조금 전에도 죄 없는 사람은 없다고 했죠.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누군가를 사랑해서 그 사람을 독침을 빼내려고 해도요, 여러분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제 사랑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내가 그 아들에 있는 그 사망의 독침 빼내려고 해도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죄 없으신 유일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 없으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요? 이 사망의 독침을 우리 속에서 빼내시기 위해서 죄 없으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그분이 죄가 없으시다고 한들 희생을 해야 됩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되어지려면 여러분들이 빚을 졌죠? 그 빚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100만 원 빚졌습니다. 그 빚문서가 계속 나를 따라다닙니다. 무엇하면 그 빚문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갚아버리면 되는 겁니다. 갚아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값을 갚아야 되는데 아무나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죄 없는 분이 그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되는 겁니다. 이 일이 십자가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십자가 많이 들어보셨죠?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셔서 돌아가셨습니다. 왜요? 우리의 사망의 독침을 뽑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함께 십자가에서 2000년 전에 죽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값인 사망, 내 생명을 지불해버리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께서 죽으신 겁니다. 내가 1000만 원 빚졌는데 예수님은 100억, 1000억으로 갚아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망이 죄 안에서 왕노릇 못하는 새로운 세상으로 옮겨졌습니다. 또 하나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죄값만 지불하고 십자가에서 죽어서 끝났다? 그러면요, 우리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사셔야만 합니다. 예수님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진짜 죽으셨는데 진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죄를 줘서 죄로 인해서 죽게 만드는데 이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분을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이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겁니다. 사망의 권세를 깨뜨려 버리시고요, 이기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라면요, 여러분 이것이 내 것이라면요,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십자가에서 내 죄가 다 사해졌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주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그 새 생명을 내게 주셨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간다. 나는 천국으로 간다. 죽음아 와라. 사망아 와라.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사망, 어둠의 권세를 이긴 이 능력은요, 죽음 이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현장에서 이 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고요, 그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의 생명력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요, 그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시고 모시고 새로운 삶을 한번 살아봐 보십시오. 왠지 모르게 평안이 몰려들 겁니다. 왠지 모르게 여러분 가정에 하늘의 복이 임할 겁니다. 안 되는 게 되어질 겁니다. 자녀가 잘 될 겁니다. 문제가 닥쳐와도 문제가 문제로 나를 고통스럽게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새롭게 역전되어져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안 되네 하면 저한테 와서 따지십시오. 당신 거짓말하네? 왜 사기쳤으라고 저한테 따지십시오. 장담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능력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이 부활의 능력으로 지금 이 순간 이 현장에서 육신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들 삶과 가정과 모든 기업들 가운데 힘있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자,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한번 바라봐 보십시오. 저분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저곳에 계십니다. 누구 때문에요? 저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이걸 먼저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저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온 세상의 독침을 홀로 다 감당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의 있는 독침을 다 뽑아서 자신의 몸에 다 박아 넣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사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우리에게 모습을 보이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 영원한 행복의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기회 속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기회는 왜 기회입니까? 지나가면 다시 못 잡기 때문입니다. 지나가면 다시 못 잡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영원한 행복의 이 기회를 잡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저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이 부분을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아멘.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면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하십시오. 이 아멘 할 때에 여러분 심령 가운데 새 생명이 들어갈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 부활이고 생명 되십니다. 그리고 그 주를 믿는 사람은요, 이제 전혀 다른 육체는 똑같습니다. 껍데기 똑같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의 이문수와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이문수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존재 자체가 완전히 다 바뀌어졌고요. 어둠의 나라에서 생명의 나라로, 부활의 나라로 새롭게 옮겨져서 전혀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혼의 행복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성철스님입니다. 성철스님. 저희 명석에 저희 집이 있는데 조금만 가면 성철스님 생가가 있습니다. 그곳에 봄 되고 가을 되면요, 수많은 보살님들이 거기 성지순례를 오십니다. 그 성철스님. 인간적으로 보면 존경할 만합니다. 이분은요, 평생을 진리가 뭔지 도가 뭔지 그 득도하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헌신하고 바쳤던 분입니다. 고행은 또 얼마나 고행합니까? 금욕은 또 얼마나 금욕합니까? 이분은요, 제가 살펴보니까 스님들을 수행할 때 수년을 등을 땅에 대지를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앉아서 주무셔도 앉아서 주무시고, 또 깎아 만든 불상 앞에 천배 만배 얼마나 많은 새벽마다 일어나서 얼마나 고행과 수행을 했습니까? 그런데 이분이 마지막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를 속여서 하늘에 넘치는 죄업은 수미산에 지나친다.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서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지라. 둥근 한 수레바퀴가 불금을 내뿜으며 푸른 산에 걸렸도다. 여러분들 이 기사는요, 인터넷에 그냥 성철 스님 치면 그냥 나와 있습니다. 성철 스님이 그렇게 평생을 수행하고 나서 마지막 임종할 때에 남긴 마지막 유언입니다. 평생을 남녀를 속여왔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가 무언지 성철 스님 앞에 답을 구했습니다. 구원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 불행 속에서 내가 건짐받을 수 있을까? 성철 스님께 답을 구했습니다. 나름대로 답은 해줬죠. 근데 성철 스님은 고백합니다. 내가 평생에 거짓말했다. 남녀를 속였다. 나도 답도 모르면서 헛된 것들을 가르쳐줬다. 하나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철스님 유언에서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80년 동안 포교한 것은 헛것이로다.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딸 피리와 54년을 단절하고 살았는데 죽을 임종시에 찾게 되었다. 피리야, 내가 잘못했다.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평생에 여기에 진리가 있고 여기에 구원이 있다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렸지만 근데 여기는 구원이 없다. 왜? 내 죄값을 해결할 구원자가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평생을 54년 동안 그 사랑하는 피부치도 떨어뜨려 놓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마지막에 나는 지옥에 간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분의 인터뷰 영상을 잠시 봤습니다. 짧은 영상인데 TV 기자와 인터뷰하는 영상이었습니다. TV 기자가 마이크를 갖다 대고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성철 스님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손을 흔들면 내 말을 믿지 말란 말이요. 내 말은 거짓말이요. 내 말을 믿으면 안 된단 말이요. 저는 그것을 보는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이분이 이때 이미 알고 있었구나. 이때 이미 구원이 없고 여기가 진리가 아니고 여기서 행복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구나. 그러니까 양심의 소리를 그 기자 앞에서 한 겁니다. 여러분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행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들이 그토록 원하는 완전한 행복, 불행이 오더라도 그 불행을 이기며 나아가서 새로운 승리를 원하는 그 행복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됩니다. 공은 여러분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영원한 행복을 선택할 건지 영원한 불행을 선택할 건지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이제 주님 앞에 서면요, 할 말이 없습니다. 왜요? 들어버렸기 때문에. 들어버렸기 때문에. 이 진리를 못 들은 사람은요, 주님 앞에 가서 예수님 앞에, 예수님 난 못 들었습니다. 몰랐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미 들어버렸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너 들었지 않느냐? 2019년 4월 21일 부활주일 날 내 종을 통해서 들었지 않느냐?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줬고 선택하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넌 뭐 했느냐? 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은 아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부탁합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이시고 길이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셔서 우리 모두가, 또 여러분들 이곳에 초청한 초청자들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 저 천국에 우리 함께 가야 됩니다. 천국 백성 돼야 됩니다. 영원한 그 지옥 불구덩이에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들 구원해 주세요. 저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응답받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